안녕하세요, 오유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에센스 만들어 보기 할게요. 오늘은 에센스, 세럼, 앰플 등으로 불릴 수 있는 묽은 화장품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수렴 진정 효과가 탁월하고 점도를 가지고 있는 알로에 겔을 넣어줄게요. 알로에 겔을 사용하면 효능 효과도 좋지만 점증제를 따로 넣지 않아도 돼서 좋아요. 피부 보호제인 알란토인을 넣어주었어요. 한번 구매하면 엄청 오래 써서 만들 때마다 넣고 있어요. 보습제인 트레할로스도 넣어주었어요. 이 성분도 잘 맞아서 계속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지난번에 제가 아데노신 안 맞아서 사용 못하고 그 후로 아세틸 헥사펩타이드를 사용하고 있어요. 저는 주름 개선 성분을 하나씩 구비해두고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은 이 성분을 사용하고 있어요. 아데노신은 따가워서 저랑 잘 안 맞더라고요. 내추럴 베타인은 보습제입니다. 저는 보습제를 여러 가지 섞어서 넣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있는 보습제를 조금씩 다 넣고 있어요. 헥산디올은 방부제이고 나프리 등으로 대체 가능해요. 세라마이드는 피부 장벽을 튼튼히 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성분이에요. 에센셜 오일은 피부 타입과 체질에 맞는 에센셜 오일로 대체해서 사용해주세요. 한 가지 오일을 너무 오래 사용하지 마시고 번갈아 가면서 사용해주세요. 오늘은 가열 없이 재료들을 계량 후에 섞으면 완성되는 에센스예요. 가열하는 화장품엔 왁스류가 주로 들어가는데 저는 왁스 유화제가 피부에 잘 안 맞아요. 그래서 저는 주로 알로에 겔을 넣어서 에센스나 수분크림을 만들어서 사용해요.
묽은 제형을 만들기 위해 편백워터를 넣었고 증류수, 정제수, 다른 허브워터 대체 가능해요. 워터 종류는 한 번에 넣지 말고 조금씩 넣으면서 섞는 게 겔이 잘 풀어져요. 저는 설거지 만들기 싫어서 수저로만 했는데 미니 거품기, 미니 블렌더 사용하시면 더 편해요. 워터 종류를 한 번에 넣으면 겔이 안 풀어지고 뭉쳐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섞기만 하면 되니까 정말 간편하죠. 저도 처음엔 올리브 왁스에 오일들을 바꿔가면서 로션도 여러 가지로 만들어 봤어요. 근데 저는 모공이 많은 수부지 타입이고 민감성이라 왁스류와 버터류가 잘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더울 땐 에센스, 추울 땐 수분크림을 만들어서 사용해요. 이 레시피에서 수분크림으로 바꾸고 싶다면 워터와 알로에 겔의 비율을 바꿔주세요. 피부 장벽이 무너지면 아무리 무거운 크림을 발라도 속건조가 생기더라고요. 요즘은 토너에 에센스 또는 토너에 수분크림만 사용할 정도예요. 오늘도 영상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